스텝 8. 목표를 세워라. 이 책을 읽으면서 PMA 프로그램은 단순히 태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태도를 바탕으로 실천된 행동까지도 포함한다는 것을 알았을 것이다. PMA 프로그램의 활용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는 당신이 추구할 목표를 세우는 것이다. 목표가 없다면 강력한 엔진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차에 장착하는 걸 잊어버리는 것이나 다름없다. 무한한 잠재력을 손에 쥐고 있으면서도 제자리 걸음만 하는 꼴인 것이다. 스턴의 말을 들어보자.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와 결합하는 것이 모든 성공의 출발점이죠. 당신의 세계는 당신이 변화시키려고 하든 안 하든 변화할 것입니다. 다만 당신에겐 그 변화의 방향을 선택할 힘이 있다는 것이죠. 당신은 자신의 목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랜 세월 영업사원들을 훈련해온 경험이 있는 스턴은 이런 믿음을 갖고 있다. 자신의 세계에 만족하지 못하는 100명 가운데 98명은 마음속에 자신이 원하는 세계에 대한 뚜렷한 그림이 없어요. 생각해보세요. 불만을 가득 품고 삶을 사는 사람들, 분명한 목표도 없이 무수한 일과 씨름하는 그들을 생각해보세요. 목표를 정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거기엔 고통스러운 자아성찰의 과정이 따를 수도 있지요. 하지만 그런 수고는 헛되지 않습니다. 목표를 정하는 즉시 많은 혜택을 기대할 수 있으니까요. 이 혜택은 거의 자동으로 얻게 됩니다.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면 바른 길로 들어서고 바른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 성향이 있지요. 즉, 행동에 들어가는 겁니다. 행동이 핵심이죠. 행동에 따르지 않는 정보와 아이디어는 겨울잠을 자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목표를 이루기 위해 대가를 치를 의욕이 생기지요. 그러한 시간과 돈을 할당합니다. 공부하고 생각하고 되도록 날마다 계획을 세우면서 목표 달성을 도울 원칙들을 습득하고 그 원칙들을 실행에 옮기죠. 자신의 목표에 대해 많이 생각할수록 그만큼 더 열성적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단순한 소망이 불타는 열망이 되지요. 그러면 일상 속에서 나타나는 기회에 민감해지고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기 때문에 기회를 알아보기도 더 쉬워집니다. 스턴은 오랜 성공의 세월 내내 목표한 설정을 활용했다. 그러나 목표 설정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건 그의 사업뿐 아니라 미국 경제 전체가 위기에 빠진 때였을 것이다. 미국의 경제 공황이 닥쳤을 때 스턴의 보험회사는 번창하고 있었다. 그러나 몇 년에 걸쳐 실업률이 급격히 높아지면서 보험 판매도 급감했다. 스턴의 회사에서 일하던 수많은 영업사원이 많은 돈을 벌 수 없다는 생각만으로 직장을 포기했다.
이때 스턴은 스스로 4가지 목표를 세워 이에 대응했다. 1. 개인 영업을 통해 가능한 한 많은 수입을 올린다. 2. 계속해서 영업사원을 뽑는다. 3. 새로 들어온 영업사원을 훈련해 나보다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도록 만든다. 4. 체계화된 판매 기록 시스템을 만들어 전국 각지에서 우리 회사가 얼마나 벌어들이는지 일목요연하게 알 수 있도록 한다. 많은 사업체가 도산하고 미국이 과연 몇 해 전에 누리던 번영을 다시 구가할 수 있을지 회의가 드는 시기였기 때문에 스턴의 목표들은 야심찬 것이다. 판매 기록 시스템을 고안하기 위해 랜드 맥넬리를 고용했지만 나머지 3개의 목표는 스턴 자신에게 달려 있었다. 스턴은 차를 몰고 전국을 돌며 자사 영업소를 찾아가 영업사원들과 현장을 다니며 몸소 영업기술을 보여주었다. 그렇게 다니면서 아직 영업망이 없는 지역에서는 새로 영업사원을 뽑았고 신입 영업사원과 종일 함께 보험을 판 다음 그날의 수수료는 모두 그 영업사원에게 주어 사기를 높였다. 그렇게 스턴의 사업체는 경제공황기를 굳건히 버텨내고 다시 성장했다. 스턴과 영업사원들은 그 시절 누구보다 많은 수입을 올렸다. 만일 스턴이 시카고에 앉아 채권자들과 사표를 던지는 영업사원들 때문에 걱정만 하고 있었다면 결코 성장할 수 없었을 것이다. 이제 당신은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를 세울 것이다. 이 두 가지 목표는 신념에 찬 행동들을 통해 현실로 이루어진다. 자신을 얕보지 마라. 스텝 9. 공부하라, 생각하라, 그리고 날마다 계획하라. W. 클레먼트 스턴은 샤워보다는 욕조에서 목욕하는 것을 선호한다. 샤워가 더 빠르지만 스턴은 아침마다 대리석 욕조에 따끈한 김이 오르는 물을 가득 받아서 몸을 푹 담근다. 스턴은 그 이유를 명상하기 좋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목표를 이루겠다는 야망이 활활 타오르면 쉬지 않고 뛰고 또 뛰어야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는 않다. 성공을 향한 행동에 몰두하는 것도 좋지만 깊은 사색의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하다. 영국의 시인 바이런은 돈 주앙이라는 서사시에 이렇게 썼다. 작은 잉크 한 방울이 하나의 생각으로 이슬처럼 떨어져 수천 혹은 수만의 생각을 낳고, 이처럼 독서와 공부를 통해 접하는 새로운 생각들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의 배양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책 속에서 만나는 새로운 아이디어들은 당신을 고무시키기도 하고 당신이 잊고 지냈던 귀중한 가치를 일깨워주기도 하는 것이다.
오랜 세월 스턴은 자신이 읽은 책들을 열심히 다른 사람들에게 권했다. 그 중에는 생각하라, 그러면 부자가 되리라 같은 영감을 주는 책뿐만 아니라 역사서, 사회분석서, 소설도 있다. 그는 늘 자신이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자기 것으로 흡수하고 자신과 관련시키는 적극적인 정신의 소유자였다. 그래서 언제나 유연하고 날카로운 감각을 지닐 수 있었다. 그런 태도가 어떤 식으로 보상을 가져다 주는지 한 가지 예를 들어 설명하겠다. 마이클 제이 리트는 10대 때 스턴의 회사에서 우편물을 취급하는 업무를 맡았다. 당시 필름 제작과 녹음이 취미였던 리트는 스턴의 열띤 강연을 필름에 담거나 녹음하여 현장의 영업사원들에게 나눠주면 교육 효과가 크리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그는 스턴에게 자신의 아이디어를 제시하기로 마음먹었다. 몇몇 동료는 공연히 사장에게 편지를 써서 회사에서 잘릴지도 모른다고 놀렸지만 리트는 스턴에게 자신의 아이디어를 적은 편지를 보냈다. 스턴은 편지를 받고 1시간쯤 뒤에 리트를 불렀다. 분수를 알아야지. 이제 실업자로 놀고 먹게 생겼군. 그의 동료는 이렇게 말했다. 그러나 스턴의 사무실 앞에 도착해 비서가 그가 왔다고 알리자 스턴은 문을 박차고 나와서 그의 손을 덥석 잡으며 말했다. 훌륭한 아이디어야. 더 자세히 말해보게. 평소에 유연하고 긍정적인 정신을 꾸준히 길러온 스턴은 그 아이디어를 열성적으로 받아들인 것이다. 그날 오후 스턴은 필름 제작과 녹음에 필요한 장비들을 사들이고 새로운 부서를 만들었다. 지금은 흔한 방법이지만 당시에는 획기적인 것이었다. 1979년 77세의 W. 클레먼트 스턴은 시카고 잡지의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나는 90세를 넘겨서도 살 것입니다. 확실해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면 수명을 연장할 수 있지요. 당시에는 허풍처럼 들렸을지도 모르지만 20년이 넘는 세월이 흐른 지금은 오히려 겸손한 말로 들린다. 나는 W. 클레먼트 스턴보다 더 훌륭하게 긍정적인 마음가짐의 원칙들을 구현한 사람을 알지 못한다. 그는 무수히 많은 사람을 돕는 일에 헌신하고 그 결과 성공을 누린 위대한 인물이다. 이 책에서 그의 일면들을 소개한 것은 그에 대한 찬사의 뜻이 아니라 PMA 프로그램의 참된 활용 사례를 보여주기 위해서였다. 당신은 스턴의 삶을 통해 신문을 팔든 어린이들에게 도덕을 가르치든 아니면 회사를 경영하든 PMA 프로그램의 힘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보았을 것이다. 앞으로 PMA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디로 가든 그것은 전적으로 당신에게 달려있다. 그러나 당신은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자신의 삶에서 단 한 가지만 바꾸면 된다. 그것은 바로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과 모든 일에 대해 당신의 태도를 더 나은 방향으로 바꾸는 것이다.
행동으로 연결되지 않는 목표는 겨울잠을 자고 있는 것과 같다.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히 알게 되면 그것을 향해 가려는 성향이 생긴다. 그것이 바로 행동이다. 에필로그. 당신은 이제 어디로 가는가? 당신은 해냈다. PMA 프로그램에 관한 이 책을 읽으면서 당신의 정신력은 이미 당신을 위해 일하기 시작했다. 당신이 이 책을 읽는 동안 자신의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그것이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해줄 것인가에 대해 생각해 왔을 것이다. 그리고 당신은 이미 자신에 대해 더 좋은 느낌을 갖게 되었을 것이다. 또한 다른 사람들도 그것을 감지하여 당신이 이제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어 감정과 태도를 다스리는 사람이 되었음을 깨닫고 존경하는 태도로 당신을 대할 것이다. 이 책에서 소개한 9단계를 읽으면서 당신은 그것들이 하나로 융합되어 있음을 느꼈을 것이다. 각 단계는 마치 실처럼 보여 PMA라는 삶의 옷감을 짠다. 오늘부터 PMA 프로그램을 활용하기 시작하라. 날마다 모든 일에서. 당신은 이제 어디로 가는가? 힘과 목적이 있는 삶으로, 긍정적인 마음가짐에서 오는 만족감과 즐거움이 가득한 삶으로 즐거운 여행이 되기를.